안녕하십니까, 다파는오빠들입니다. 자, 오늘은 몇 월 며칠이냐 보죠. 오늘은 오월 십일입니다. 오월 십일. 저희가 매장에 지금 한 주 동안 입고된 차량들이 너무나 많은데 저희 매장에 지금 자리가 없습니다. 자리가 없어서 근처에 있는 다른 넓은 매장에 한 스무 대 정도가 지금 입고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것도 오늘 저희가 영상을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 지금은 저희 매장 안에 입고되어 있는 차량들을 또 빠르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면 또 연락 주시면 상세한 영상과 설명 다시 개인적으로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바이크는 저도 꿈에도 그리던 엠 천 엑스알이라는 차량입니다. 이십사 년식에 천팔백이십삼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 가격은 삼천구백구십만 원. 신차 가격은 다들 아시겠지만 그냥 반억이라고 보시면 되는 차량이 한 대 입고가 되어 있고요. 자, 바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십사 년식 제자리궁이 살짝 있지만 이천사백 킬로미터 주행한 천삼백 지에스. 네, 저도 천삼백 지에스 타고 있는 거 아시죠? 어, 제 차량도 참고로 흰 색깔 판매 예정이오니 제 차량은 조금 저렴합니다. 이천칠백구십인데 제가 지금 키로수를 조금 오천 킬로미터 정도까지 네, 탔던 관계로 그 금액은 조금 더 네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세차도 안 되어 있는, 어제 입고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저 세차 보낼 예정이오니 참고하시고, 트레이서 나인 이십삼 년식 신차를 구매하셨다고 합니다. 팔천육백 킬로미터 타고 지금 사이드 케이스라든지 기본적으로 해둘 거는 뭐 주행하시는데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 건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 이것도 최저가로 그냥 모시겠습니다. 천구십만 원. 그냥 원가로 정리를 한다고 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것 차도 이틀 전에 들어왔습니다. 이십삼 년식 만 사천사백오십 킬로미터 탄 특이사항이 로우 어드벤처입니다. 로우 서스펜션, 아시안 핏, 서스, 어, low sus 어드벤처. 이 차는 키가 한 백육십 정도 되시더라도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 튜닝이나 옵션이 기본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머플러부터 시작해서 머플러도 조금 고가형 아크라포빅부터 뭐 데칼 작업도 되어 있고, 그리고 블랙박스, 또 특이점은 low sus인데 로우 시트까지 추가적으로 네, 지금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서 이 차량이 지금 이천칠백구십만 원. 이 차량도 low sus 찾으시는 분들 계셨는데 다시 연락 주시면 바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스즈키. 아, 이 차량도 가성비로는 아, 제가 좋아하는 차량 중에 하나.
지에스엑스 에스 지엑스라는 모델입니다. 어떻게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엑스알, BMW 엑스알하고도 경쟁할 수 있는 그런 기종이고요. 이 차량은 또 신차를 구매하신 이십사 년식 천칠백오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가격은 천칠백구십만 원, 가격도 훌륭합니다. 이 차량은 정품 사이드박스가 상당히 고가더라고요. 정품 사이드박스도, 아, 사이드박스도 달려있고 블랙박스 달려있고, 네, 무선 충, 충전할 수 있는 요런, 네, 디젤 건가? 네, 요런 거 다 유에스비 다 설치해 두셨고, 이 차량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차량이 지금 천칠백구십만 원. 자, 그리고 베스파, 이 차량도 새 차를 보낼 건데 베스파 피크닉 에디션이라는 차량입니다. 이건 이십이 년식에 키로수가 이백팔십일 킬로미터. 그런데 제자리궁이 좀 있어가지고, 네, 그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깨끗하게 만들어서 새 차를 깨끗하게 해서, 네, 요 뒤에 탑에 요 피크, <laughs> 피크닉 가방, 네, 요런 것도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는 차량. 네, 유니, 유니크합니다. 어, 라이커 분명히 제가 특가로 두 대는, 네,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팻보이. 많이들 찾으셨던 팻보이 저렴하게 하나 들어왔습니다. 십칠 년식 팻보이고요. 실 킬로미터 수가 이만 천 킬로미터. 요 차량이 지금 천칠백구십만 원. 아마 가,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네, 옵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이 해두셨고요. 머플러는 순정 그대로고 천칠백구십만 원. 가격 요것도 비교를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어드벤처도 지금 연락이 몇 분 오시긴 하셨는데 실 킬로미터 확실한 십오 년식 천육백구십만 원짜리도 있고요. 자, 그리고 음, 요건 그때 설명을 드렸고, 지티엘 네, 이십삼 년식 아직 남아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것도 몇 분 보고 가셨는데, 아, 참 유니크한 디자인. 이 차량이 팔오 티티라는 모토구치 차량인데 천삼백구십만 원이에요.
음, 가격 너무 좋아.
저는 이 가성비 너무 좋다고 봅니다. 네, 달려있을 건 싹 다 달아 놓으셨고, 요 디자인에 천삼백구십만 원, 어, 저라면 네, 한번 타볼 만한 모-, 예, 가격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멀티퍼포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경험을 해봐도 괜찮으실 것 같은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지금 알이십팔 백어들이 지금, 어, 지금 세 대, 일주일에 한 세 대 정도 출고가 됐는데 아직 저희, 네, 세 대, 세 대가 나가고 세 대가 남아있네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십사 년식 레블입니다.
레블, 레블 오백인데 요 차량이 지금 칠백오십만 원, 키로수가 사천오십 킬로미터, 스피드마스터 아직 남아있고, 자, 지금 슈퍼스포츠도 지금 앞에 두 대 외국인 분이 한 분 요 십구 일 날 출고하는 차량하고 있는데 어 금방 이제 소진이 될 것 같으니 요 차량은 조금 서둘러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알 나인티가 세 대나 입고가 됐습니다.
레벨 오백.
알 나인티를 지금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수가 많다는 거는 한 대는 제가 또 싸게 드릴 수 있다는 거. 네, 이십일 년식에 이 차는 오천구백 킬로미터, 천육백구십만 원. 가격은 비교해 보시고 어, 여기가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연락 좀 주십시오. 구매는 생각이 있는데 비싸다? 검색을 해보시고 어, 이 차가 다른 차보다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연락 주시면 어, 맞춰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어, 이 차량은 저도 처음 보는 차량 알 나인티, 알 십이 나인티입니다. 알 십이 나인티 신형이죠. 알 나인티 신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십사 년식이 이천백오십육 킬로미터짜리가 천팔백구십만 원. 네, 다른 뭐 튜닝이나 옵션들이 지금 안 되어 있기는 하지만 어, 신차급 차량을 찾으시면 이 가격이면 너무 훌륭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옆에 있는 차량이 지금 이십삼 년식에 만 킬로미터가 조금 넘었는데 천칠백구십만 원이거든요. 이게 천칠백구십만 원인데 이십사 년식에 신형 십이 나인티가 천팔백구십이다. 아, 가성비 좋은 것 같습니다. 저, 네, 다 팔아야, 다 팔아야 되는 차. 대차로 가져왔고 지금 다 팔아야 되는 차지만 저 같으면 이 차 살 것 같은. 그런데 알 나인티의 디자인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차도 잘 꾸며놨거든요. 네, 디자인 보시면 아시겠지만 웬만한 캐노피랑 지금 이건 에스더블유 모텍 엔진 가드랑 이 차는 분덜리 엔진 가드랑 네, 이쁘게 만들어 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어, 좀 디자인이 좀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네, 요 양쪽에 있는 알 나인티를 구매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가격 아시지? 연락 주시면 네, 저렴하게 모실 수 있습니다. 비싸다고 생각 드시면 연락 주십시오. 이 차량도 제가 차주분한테 말씀드려서 로켓 쓰리 빨리 빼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신품으로 교체해서 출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브이스톰 다시 판매 예정이고요. 아, 오늘 특, 특가 한 대 가겠습니다.
오.
제가 이거 스쿠터 잘 팔릴 줄 알았는데, 네, 이거 사백구십만 원짜리 이거 삼백 씨씨 엑스맥스입니다. 이 차량은 저희가 사백사십만 사백사십만 원으로 가겠습니다. 사백구십 아니고요. 사백사십. 그냥 빨리 팔려는 목적입니다. 자리가 없습니다. 안에 있는 차들을 빨리빨리 빼고 새로운 차들이 지금 한 스무 대가 대기하고 있는데 빨리 입고시키고 싶습니다. 어, 이거 십이가 왜 안 팔리지? 네, 구백삼십만 원. 이거 그 가격은 일단은 고수를 하고요. 삼일공.
어? 하야부사 팔렸.
음, 하야부사도 계약, 가계약이 됐는데 아직 계약금이 들어오지 않은 상태라서 지금 이십사 년식 삼천 킬로미터에 천칠백구십이면 완전 훌륭한 가격이라고 보거든요. 네, 제, 제자리꾼이 살짝 있는 요 차량도 정말 메리트가 있는 가격입니다. 삼일공 지에스, 아, 삼일공 알, 이거 어디 갔노? 아, 삼일공 알 사백구십만 원. 요 차량도 이십사 년식에 키로수 얼마 안 탄 차량이고요.
깨끗합니다.
네, 깨끗한 차량입니다. 씨공사도 한 대 들어왔습니다. 씨공사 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천 킬로미터대 차량이 그냥 최저가입니다. 신차 가격이 거의 이천만 원 하는데 이십삼 년식에 네, 이천 킬로미터 천백오십만 원이면 충분히 저렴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 컬러가 홍철 사장님 타시는 차량이에요.
아, 요 노, 노홍 동생이 네, 요 차량, 요 색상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제가 한 대, 네, 홍철이한테 갖다 줬고요. 똑같은 차량이 한 대 더 왔다는 그 노홍 그분 때문에 지금 씨공사가 네, 여러 대 팔렸다는.
잘 찾는 판매.
<laughs> 그리고 시, 예, 요 차량도 지금 팔려야 되는데 안 팔리고 있는 게 좀, 어, 아이러니하네요. 이십이 년식의 스포츠 글라이더 만 삼천 킬로미터에 천구백구십만 원. 누구나 좀 다루기 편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사장님 중요한 거 지나치신 것 같습니다.
아! 오, 발키리 룬이다. 발키리 룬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해외에서도 이제 시세가 엄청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고, 혼다의 발키리 룬이라는 차량인데 예전부터 바이크를 많이 타신 분들은 이 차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도 더러 계실 거고, 한 이십, 한 오 년, 근데 아니, 참 거의 삼십 년 됐겠네요. 거의 삼십 년 전에 제가 이 차를 잠시 탔었던 똑같은 동일한 색상을,
음, 이런 컨디션의 차가 이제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공오 년식이거든요. 공오 년식 크롬 버전의 발키리 룬 만 킬로 초반입니다. 요거는 합천 모토라드라는 네, 되게 유명한 바이크 카페에 전시되어 있던 차량. 하지만 계속 안 타셔도 오일을 교체를 하고 배터리를 교체를 하고 정비를 하신 차량. 그런데 보통 일반적인 시세는 삼천 내외, 저희도 파란 색깔 한 대 있었는데 그 차량은 키로수가 좀 많았었고, 네, 상태로 보아하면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깨끗한, 제자리꿍이 살짝 있는 게 아쉽긴 하지만 오른쪽 이 차량은 지금 삼천오백만 원으로 가격을 세팅을 한번 해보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그 차주분, 네, 여유가 있으신 분이라서 제가 충분히 말씀드려서 가격은 절, 협의를 한번 봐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키온 한번 해주세요.
아, 이건 진짜 한번
키로수도 너무 놀라운 키로수라.
키가 여기 있네요. 빠르게. 와, 엔진이 천팔백 씨씨 골드윙 엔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아, 언제 들어보겠어, 발키리룬. 네. 자, 거기까지가 오늘, 아, 저기 엠브이 한정판 모델입니다. 드랙스터 알씨 모델이고요. 십구 년식에 구천삼백 킬로미터 탄 차량이 천구백구십만 원. 이 차량도 금액은 협의가 가능하오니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로드킹, 십사 년식 로드킹. 하, 이 차량은 뭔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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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며져 있습니다. 지금 검사 때문에 논란이 많기는 하지만 지금 들어간 비용에 비해서는 뒤에 오렌지 서스부터 시작해서 너무 많이 꾸며 두셔가지고 차주분 입장에서는 되게 아까운 차량. 그리고 최근에 오디오 작업이라든지 서스라든지, 서스 보시면 반짝반짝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작업을 해두고 지금, 어, 스파이더에 미치셔가지고 <laughs> 안전한 스파이더로 가신다고 판매를 하는데, 십사 년식 로드킹이 앞에 휠부터 시작해서 되게 튜닝을 많이 해 놓으셨는데 오만 오천 킬로미터에 이천구백구십만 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파이더 알티. 지금 현재 스파이더 알티가 없어가지고 시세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 사실 차량인데, 이십일 년식 이 차량은 저희가 상품화 시킨다고 엄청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네, 이 차량은 세차 스티커 제거부터 시작해서 네, 이십일 년식에 이만 삼천사백팔십칠 킬로미터, 이 차량은 지금 삼천구백구십만 원 판매 중에 있습니다. 네, 오늘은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리고, 제가 나중에 시간 있을 때 요 옆에 있는 네, 동생 센터로 가서 추가로 입고되어 있는 차량 한 스무 대 정도를 다시 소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빠르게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밖에 차량들이 있습니다. 자, 밖에 차량들
네 대가 한, 한 주인이라는 그런 소문이 있습니다.
네 대가 <laughs> 초, 초고수님이 타시는 다 판매하는 차량들입니다. 저 밖에 있는 백원은 지금 판매가 되어서 출고 준비를 하는 차량이고, 여기에 있는 차량들은 초고수님께서 타시는 차량 에프 구백 지에스 이십사 년식 일이구공 슈퍼 어드벤처 S, 제가 가장 사랑하는 그런 차량 이천이백구십만 원, 천삼백오십만 원. 그리고 일이구공 듀크 지티 두 대가 동일한 가격 삼만 삼천 킬로미터짜리도 천이백구십, 만 삼천 킬로미터짜리도 천이백구십이지만 두 대 중 한 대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제시하는 금액으로 제가 차주분 네, 뽐뿌해서 제가 싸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고수 고수. 창고로 왔습니다. 지금 알일팔 클래식이 칠일구 흰색 차량 한 대 입고가 되어 있고, 세차를 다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라인이 있는 후진기어 있는 또 차량이 한 대 더, 베거 차량 한 대 입고가 되어 있고, 티씨, 티씨 이제 매장이 없는데 두 대가 추가적으로 네, 색상별로 입고가 되어 있고, 노말 지에스, 노말 지에스가 일이오공 트로피 모델이 한 대 입고되어 있고, 빅토리는 지금 작업이 거의 끝나가고, 트라이엄프 여기 다시 세차 작업 와 있고, 티씨 한 대 더, 어드방. 네, 요렇게 저희가 또 판매할 차량이 있습니다. 아, 여기 스글 스글, 아, 스글이란다. 로드킹, 로드킹도 한 대 들어와 있습니다. 로드킹.